안녕하세요. 준이네농장TV의 박경준입니다. 오늘 지금 현재 10시 1, 오후 10시 4분입니다. 왜 이 시간에 찍냐고요? 그냥 켰습니다. 시청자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. 네, 시청자 여러분, 준이네농장TV는요, 가끔은 밤에도 촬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여기요. 풍경 멋지지 않습니까? 맨날 낮에 봤던 풍경이 이렇게 밤에도 있으니까 더 멋지지 않습니까? 아니라고요? 이상하네. 멋진데? 아, 원래 이런 날에는 별이 잘 보여야 할 텐데 구름 때문에 못 보구나. 아, 그 인정합니다. 원래 시골에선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별이 잘 보이는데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나 봅니다, 아마. 아, 어이구. 내일은 아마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올라갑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내일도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